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제타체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빠르게 오늘 이 차트 분석과 어떻게 수익과 연결해야 되는지 면밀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제타체인 플러스 4.28% 지금 이 소폭 상승하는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죠. 현재 구간에 있어서 우선 결론을 제가 크게 말씀을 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조정을 크게 받았고 횡보를 하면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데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과연 언제 오르느냐가 가장 중요하겠죠. 우선 큰 틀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제가 모든 지표를 세팅을 해놨죠. 지금 여기 구간 요렇게 칠해져 있는 구간이 보유 코인 물량이 많이 쌓여있는 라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까지 치고 올라가면 여기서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죠. 자, 그 구간까지 여기 요렇게 비어있는 구간까지만 여러분들 60%의 수익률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겠죠. 어떻게? 내가 타이밍 타점만 잘 잡으면, 그러면 손실 리스크도 충분히 복구하실 수가 있고, 우회로 신규로 시청하시고 신규로 우리 제타체인에 관심 있으신 홀더분들께서는 여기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반증이 되겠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제가 안내를 드릴 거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은 항상 당일 차트와 당일 최신 코인 뉴스로 여러분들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꼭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우리 제타체인 면밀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 역대급 호재 기사 내용이 나왔죠. 상승 사이클이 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올해 비트코인이 18만 달러, 지금 9.8K까지 오늘자 바이낸스에 나와 있는데, 실제로 이게 무슨 얘기냐면 1억 6,200만 원까지 찍었죠. 이 사이클에 관련된 부분은 2023년 8월입니다. 8천만 원대 머물고 있던 게 작년 10월부터 올라가면서 12월에 그리고 1월에 1억 6,200만 원까지 자그마치 거의 2년 가까이 계속되는 횡보와 지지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부분인데 지금 바닥을 일찌감치 찍었기 때문에 더 이상 하방 압력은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서 지금 9.7K 구간, 8K 구간에서 머물고 있지만 시장은 굉장히 긍정적인 분위기라는 얘기를 내놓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죠. 다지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 공약이기도 하고 이게 앞으로 어디까지 치고 올라갈 거에 대한 모멘텀에 대한 걱정은 여러분들께서도 저는 하시지 않으셔도 된다. 실제로 좀 이탈이 많았던 코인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 치고 올라갈 때도 이익 실현을 꾸준하게 쏟아내면서 올라갔던 코인 중에 하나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던 코인이 대다수인데 올라가면 조정받고 올라가면 이익 실현하고 그러면서 하방 압력에 직격탄을 받은 코인 중에 하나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마음고생 심하신 분들도 계시고 실제로 이 구간까지 퍼센테이지가 높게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는 여기 물려있는 우리 홀더분들이 많다라는 얘기의 반증이 되겠죠. 자, 그러면 현재 구간은 여러분들 이렇게 치솟는 거 절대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희망 고문의 멘트를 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어떤 식의 흐름을 나올 것이냐? 바로 요 구간처럼 나올 거예요. 눌림과 반등이 나오고 다시 이익 실현, 그리고 다시 매수, 이익 실현, 이런 식의 순차적인 이 우상향 방향의 틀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께서 우리 제타체인 홀더분들께서 마냥 기다리실 수는 없다라는 거겠죠. 이게 왜 제가 여기서 끌고 올라갈 거냐고 얘기 드리면 역divergence니까 걸린다라는 거예요.
지금 과매수 구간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브레이크가 안 걸리고 치고 올라가는 게 이게 바로 우상향 방향 추세가 전환이 돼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절대적인 포커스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맥점과 타점 그리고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고요. 제가 옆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데이터적인 부분을 절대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정리를 해놨죠. 여기엔 고래들의 수급 그리고 자금 이동 경로까지, 그리고 현재 나와 있는 이 절대적인 시가총액을 기점으로 평균치를 상회하는 데이터, 이 정도 공부, 이 정도 노력은 여러분들께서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아울러서 자산운용사 출신인 제가, 1등 코인 트레이더인 제가 이 on-chain link 6대 메이저 거래소를 지갑 이동 경로까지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이렇게 데이터로 정리를 해놨죠. 두 장이 나갈 건데 한 장은 여러분들 여기에 목표 가격과 이 매수 매도 타점이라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이런 자료가 불필요하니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료를 토대로 날짜까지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려놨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죠. 010-7590-1672번, 이렇게 코인명 우리 제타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우리 홀더분들에게 한 분도 빠지지 않고 24시간 언제든 문자 발송이 자동으로 제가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받아가시고요. 영상을 몇 분 동안 시청하셨다면 그 이유, 그 해답에 대해서 절대 놓치지 않으셔야 되겠죠. 왜? 100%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안 받아보실 이유가 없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최소 3년 이상 코인을 해보신 분들은 이게 수익과 연결된다는 기본 정보 정도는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분석이 어렵고 데이터를 찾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일목요연하게 딱 두 장의 리포트로 여러분들 한 5분에서 10분 정도만 딱 체크하시면 아 그래, 멘탈을 다시 다잡으실 수가 있고 수익과 충분히 연결되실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면서 100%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제타체인 지금 하방 압력이 굉장히 컸죠. 여러분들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혼자만 수익을 만들고 혼자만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살아나가는 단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상생의 관계, 맛집도 여러분들 레시피를 공개하는 데가 있고 공개 안 하는 데가 있지만 김선재 대표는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홀더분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살펴나가야 되기 때문에 수익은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같이 함께 하시죠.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보고서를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피델리티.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세계 이 자산운용사 3대 메이저 투자 운용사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게 되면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는 미국 3위의 자산운용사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 매달 이 분기 그리고 이 월별 보고서를 받고 있죠. 자, 2025년 다가올 날을 위해서 이 December 여러분 12월 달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전체적인 흐름을 체크를 한번 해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각종 이 코인에 대한 이슈 그리고 전체적인 브리핑을 통해서 코인 시장의 흐름을 한눈에 이 각종 데이터 분석과 큰 기업들의 코인 시장으로 흘러가는 자금 이동 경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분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 이상의 이 자금 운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 9페이지를 꼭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죠. 이 9페이지에는 이 러시아어로 번역이 돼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러시아 내용의 이 번역본을 이렇게 스크롤을 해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한 후에 자, 이 네이버 번역기에 한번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보고 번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한국어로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서 나오죠. 12월 21일 STP 기관 투자의 성공적인 인수는 한 달 동안 약 250% 증가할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을 바로 제가 이 차트, 업비트 차트에 정확하게 우리 STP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 구간이 정확하게 이 12월 21일 내용적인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12월 21일부터 약 한 달가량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그마치 우리 STP 코인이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지만 250%가 정확하게 상승을 하고 여기서 수익률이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 피델리티의 그룹의 이 전체적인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이 대표, 자, 어떤 부분이 있냐면 바로 이 러시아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코인에 대한 정말 노출을 꺼려하는 정보가 이렇게 제가 좀 뿌옇게 가려놨지만 실제로 계속해서 이 보고서를 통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꼭 이 비밀 유지를 이 체크를 드리면서 약속을 받고, 자, 12월 16일입니다. 2024년 12월 16일 정보 꼭 부탁드립니다. 김선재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면서 코인명 STP 제가 이 매수에 대한 타점 65.538에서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개를 드렸죠. 220.01% 약 250% 상승 예정이니까, 그리고 꼭 분할 매수 매도를 부탁드립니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확인해 보시게 되면 저 역시 전체적인 이 매수와 매도를 통해서 이 100% 저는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권장해 드리기 때문에 일부 내용만 체크를 해서 저 역시 굉장히 큰 수익을 만들어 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밑에 부분도 비트코인 역시 이더리움 역시 마찬가지로 이 보고서에 계속해서 체크가 되기 때문에 저 역시 꾸준하게 상승의 모멘텀을 받아보고 있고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 보고서의 큰 손들은 계속해서 이 VIP 정보를 체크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제가 영상에는 미처 여러 가지 내용분을 다 담지 못하기 때문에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저 역시 이 자산운용사 출신이기 때문에 매월 이 보고서를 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또한 화면에 보시게 되면 제가 이 February 여러분들 2월에 보고서를 또 한번 이 수령을 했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흐름과 이 뉴스 데이터적인 분석을 체크를 하고, 제가 여기 전체적인 부분은 조금 이 가려놨기 때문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요 14번을 제가 이렇게 스크롤을 해서 마찬가지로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자, 네이버 번역기에 그대로 제가 한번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번역을 하게 되면 자, 2월 27일 러시아 거래소 ETF 2월 15일 시세 변경이 되면서 약 350%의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죠. 자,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앞에 여기 나와 있는 코인명 유튜브 특성상 여러분들에게 꼭 안내를 전부 다 해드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한다는 이유까지 분명히 있다라는 걸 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상단에 보면 제 개인 번호가 직통으로 나와 있죠. 010-7590-1672번 정보 두 글자 꼭 남겨주시고 제가 잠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미 드렸던 이 STP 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1월 25일 토요일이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몰라서 200%의 수익을 받습니다. 식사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 또한 되게 감사드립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수익을 같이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상단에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릴 테니까 유튜브 특성상 모든 부분을 다 공개하지 못한다라는 부분을 꼭 여러분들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화면에 010-7590-1672번 이렇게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거기에 제가 이 마찬가지 절대적인 이 코인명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수익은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대왕고래의 움직임만 체크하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여러분들 이 구독 그리고 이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삶의 질을 바꿔가시길 바라겠습니다.